왜 플롭 안 해요?
가능.
어?
님께서 돌아오셨군요.
플로 쓰레기.
행객이, 행객이다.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
저 전달 가능.
바나나 사면 되죠, 이거 하고.
예. 전달할까요?
전달.
전달하고, 이거 아끼죠?
오.
바나나 쓸까요? 바나나 쓸까?
하나 써야지. 무조건. 둘 다 up하면 되지 않나? 육육이면 센데?
음, 거 아니면 업이, 업이 맞아.
네. 인정.
전 떴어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여행객 전달하면 하나는 못 먹잖아.
네. 에, 에, 에.
전달하면 다음 턴 커브가 말이 안 돼. 아니면
얘네, 얘네 어차피 이기는 거 아닌가?
여행객 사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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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좋긴 하네.
다 괜찮은 거예요?
업을 하든가 아니면은 림님이 그냥 상점 보시고 또 제가 전달을 하고 사고 이걸 전달할까요 그러면?
잘하셨어요.
용을? 전달하고 하고 저는 그러면 동전을 전달해 드릴게요.
네.
저거 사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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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분명
이거 무조건 이제 업을 해야 되는 게 악마가 살아있어서 빌드업이 편하게 갈 수 있거든요.
그럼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업, 업 해야죠. <clears throat>
업하고 저한테 이거 영능 저한테 이거 해가지고 이거 주실 수 있으세요?
루나커브 어떻게 됨? 음.
이거 한번 사기. 저 그럼 업하고 신중한 투자까지 쓸 수 있어요.
네네.
좋습니다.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보죠.
아! 차지 쓰고 까다로운 포식 짜고 싶은데 그럼 다음 턴에 해야 되는데.
님 그거 아심?
뭐야?
그 슉슉이 저거 해가지고 막 슉슉이 계속
저번에 어떤 죽음의 기사에게 음료를 대접했는데 손을 대주자마자 음료가 얼어붙더라니까요.
아, 그거 제가 전파했어요.
<laughs>
아, 일일 먹었어. 아, 그 다음 턴에 할 걸. 이럴 거면. 투사님한테 제가 전파했습니다.
음, 그거 좋던데? 이 판 뭐 하면 돼요?
예, 어떤 구조냐면,
아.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잠시만요.
어? 천방이 전달해 버리겠다?
아, 말체자리 나왔는데?
천방이, 천방이 계속 돌려.
아이씨. 저 업하고 싶은데요.
업이요?
예, 영능 쓸 수 있어서 다성에.
네. 업하세요?
아, 네, 이게 좀 아깝긴 하다.
좋습니다. 이제 더 강력한 하수인들을 데려올 수 있겠군요.
나는, 난 업, 업 못함.
그러면,
뭔가, 뭔가 일단 전달해야. 천방이 좋아요?
그냥 이거, 이거 돈이나 전달 이룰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선봉이는 근데 이거 굳이, 아, 전달하고 나서 또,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동전 사놓고,
일단 이거, 이거, 이런.
아, 이거, 어, 그거 사놓고 그냥, 어? 이거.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아니, 저 뭐가 저 아직 이름 이름이 익숙하지 않아요.
아하.
스탯, 스탯으로. 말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체자를 삼성의 사삼짜리.
예, 예, 예.
저게,
매턴마다 두 번의 새로 고침은 골드 대신 생명력을 비용으로 사용합니다.
예, 근데 지금 림고수님 필, 필드, 예, 필드에 면역이 있어가지고 좋긴 했는데, 뭐 넘기죠?
그러네? 그게 있잖아. 아, 그러네.
뭐 이제 넘기고
말치자를 굉장히 좋았네.
소질이 있으시군요.
하면 뭐, 어, 이거 주세요. 이런, 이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히려 좋아.
그럼 제가 지금 오히려 좋은 상황이 됐거든요? 저 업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건 못 가져오지. 좀 좋은 생각.
줘야, 줘야 제가 reroll 해요, 지금. 안 주면 reroll 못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동전을 이제 전달할 각을 보는 거예요. 동, 어차피 공짜니까. 어? 앨리스 나왔는데?
제 모험이
앨리스 영능 각도 보면
아니, 나,
시작되는군요.
좋겠는데?
자, 잠깐만.
왜요, 왜요? 뭐 만하시게요?
아, up 할 건데.
잠깐만, 앨리스 하나 더 나왔다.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방어도?
무조건 써야 되고.
편지 왔어.
뭔가 버프를 받았어.
제 모험이 이제 시작되는군요.
나 차원문 줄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
차원문으로 얼굴 없는 사도 줄 수 있는데.
아, 괜찮아요.
No?
네. 이거는 이제 제가 레벨업하고 한무 육발 칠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빌드업이, 예, 림님 빌드업이 조금, 야, 이거 전달?
아니, 근데 저요?
전달? 동전 하면 돼.
저 왕크 코큰 하면 됨. 없나?
왕큰 코큰 베, 밴이에요.
아, 너무 어려워졌어. 아, 오케스트라나 하면 됐는데.
아니, 오케스트라는 진짜 실력 덱이 아님, 그거. 진짜 실력이 없, 대, 대깨로 하는 거라서.
<laughs> 아니, 나, 아, 나 오케스트라 하러 왔는데. 아.
와, 여기 뭐야. 육발을 봤어? 아니, 진화맨을 뽑았네? 육성이 왜 두 개야? 진화맨을 뽑은 게 아니다. 그거다. 침착한 정찰병. 아닌가?
신.
침착한 정찰병 타이밍이 안 나와. 이거 진화맨인데?
너무 센데? 돌로.
진화맨이다.
돌아오셨군요.
동전 드릴게요.
아, 예. 야, 이거 무조건 육발이죠.
몰아줘야지. 육발 봐야죠.
네, 동전 쓰고 업할게요.
네, 업해야죠.
가성, 아, 근데 키메라 그냥 살까? 키메라 세긴 한데.
키메라의 저 증식이.
좋아요.
아니다, 아니다. 이, 이, 이. 그런가?
예.
달라?
아니, 아니요. 아, 아니요? 아, 그냥 내야 되는데.
분명 이기실 수 있을
<laughs> 합체를 산 의미가 없다, 이러면. <laughs> 합체의 의미는 이제 슉슉각을 보는 거예요. 미리 하나 내놔가지고, 예.
아, 아, 미리 내서?
네.
미리 내서 슉슉각을 미리미리 보는 좋은 습관을 가질 수 있었는데 좀 아쉽네. 그, 땜.
아픈데?
여기는 약해요.
아니 뭐 삼성에서 뭐 저러고 있냐?
여기는 망했어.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저 저 저 포셋이 저 저 저 그거 아니에요? 옛날 내가 알던 그 그분?
몰라요? 포세시씨가 누구예요?
뭐 맞을걸요? 아마. 일단 도미 사야 되고.
불안 나왔다.
불안?
개망했다. 아, 불안을 사야 되잖아. 성부 만들고.
어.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아. 어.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왜요?
난 좀 좋아 보였어서.
좋겠군요.
중창단이요?
네.
진짜
아닌가?
슉이 나왔다.
슉슉이?
아니면 저한테 이거 전달해 주실래요? 슉이가 나오긴 했는데 슉이가 좀 느리단 말이야.
영능.
정꺼먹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응.
이거 내시고
흥부정신이 불끈 솟는
뭐가 뭐가 갑자기 들어온.
드렸어요.
뭐야, 황금브란 왜 있어?
영능 박아버렸어요 그냥.
어, 그러네. 은호구나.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황금불안 있으면 뭐라도 될 것 같아서
잘했음, 잘했음.
뭐라도 하겠지 하면서 박았는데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여기서 세게 한 대 맞을 것 같은데요?
아, 야, 나 쎄, 쎄. 처음 믿어요.
악벽우 해줘. 악벽우. 아, 천보. 아,
아, 모임?
지금 저희 많이 약해요. 악벽우. 악벽우.
Yes.
악벽우.
Yes. 저, 저, 저 찌끄레기가 이거 팔 일짜리 잡아줄 수.
오, 이겼다.
오케이.
레전드. 체력 아꼈고. 악벽우가 조금 그래도 저 키메라랑 그 딱 버프 받으면서 뭔가 한 것 같은데?
인지용. 업해야겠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예.
어, 잠깐만. 아싸, 돈 받는다. 음, 음.
이 분. <laughs> 돈 버,
<laughs>
네, 팔아야 될 것 같은데? 아, 황카 보면 좋긴 한데.
미리 써두고.
뭘. 오케이. 나오긴 했다.
어? 잠깐만. 사 단계 황금 있어.
어? 사 단계 황금.
저는 일단 황금 만들어서 좋은 거 없고요.
그건 있긴 해요.
대지 모신 드림.
좋아요. 볼록 나오. 이러면은 뭐, 아이고.
아, 나도 불안이 있으면 좋지 않나?
불안 드릴까요?
나도 불안이요? 저 이미 있어요.
네.
황금.
한 개 더 드릴 수 있어요.
드세요.
드릴까요?
네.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황금 불안 만들어서 쓰게. 음. 그냥 잠그고 다음 턴 해야겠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clears throat> 황부 만들어야지 나도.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 근데
아주 좋습니다.
나 같은 초보들은 백 개가 있어야 돼.
되게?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안 돼, 백 개는 진짜 실력이 없다니까요, 형님.
근데 이제 저가 저 같은 이제 라이트 유저들은 백 개가 있어야?
그래요?
<laughs> 내가 이제 뭐라도 돼.
핸드에 뭐가 없다.
어? 나 이거, 아, 이거.
네.
오, 이겼어, 이겼어. 이겨주셈.
저 세요.
오. 볼록이구나.
이번 판 좀 건실하게 가려고.
그러네. 아. 어, 클럽 만날 수도 있겠는데?
일단 제가, 제가 축축이 찾아서 드릴 테니까 그거라도 한번 해보실래요?
네. 슉슉이요? 그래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네.
그럼 반사로버 미리 사둘까?
네, 반사로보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No?
일단 그걸 받으시고. 고철 수집기가 더 좋긴 해요.
어? 황부 나왔다.
아, 황부 나왔으면 멀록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어, 뭐, 멀록 할게요, 그러면.
멀록할 수가 있나, 근데.
나 멀록 기반은 있는데, 일단.
네. 어? 도미 드릴게요. 아, 이거, 그거, 그것만 찾으면 되는데.
미 주섬. 뭐야?
그, 망꾼.
오패가 좀 안 좋지 않나? 망꾼? 아, 망꾼 찾자. 어?
일단 제가 정,
황금이 아닌 하수인 전달.
정꺼먹 황금 드릴게요. 망꾼만 찾아보세요.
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뭐가 막 황금이 되는데?
어? 깜짝 정령 드림.
어, 좋아요. 주세요.
뭐야, 아, 아, 못 줘, 못 줘요. 딴, 딴 게 황금 됐어, 내, 내가.
아, <laughs> 키메라 황금. 네.
카메라, 어, 깜짝 정령 드림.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 어, 좋아요. 됐다, 빨리 해야 된다.
깜짝 정령 드림.
아, 예, 좋아요. 깜짝, 깜짝 정령 키워야겠는데?
돈도 드림. 돈, 돈 드릴게요. 돈 다 쓰셈. 나 이거 다음 턴에 또 드릴 수 있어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많이 들어갑니다잉. 받으세요. <laughs>
아, 상대 센데?
아, 근데 리로이가 좀, 아, 안 되나? 너무 센데?
음, 될 것 같긴 해요.
나 약한데? 어, 엄청 약한데?
여기가 좀 약하다.
아, 여기 약한데. 어.
어, 이 정도는 뭐. 망꾼만 찾으면 진짜 림님도 지금 거의 그거예요.
에, 에, 에. 그, 그렇죠? 저도. 저 기반이 아주 튼실해요.
우리 둘 다 황금불안 아닌가?
하수인들이 있군요.
그쵸?
어, 잠깐만. 다, 다 써보셈.
아씨.
<laughs>
<laughs> 림님 맞들렸네?
아, 저, 저 주세요. 그냥 나 레벨업 좀 하게. 어, 선술집 주문 발견? 무조건 해야 되잖아. 님, 이, 이런 지원 가능?
어, 잠시만요.
돈, 좀. 네.
잠깐만, 이거, 이거는 써, 쓰셔야 되고, 이거,
감사용. 아, 저 이거, 이거 팔기, 팔기 싫은데. 감사용. 어. 어, 첨보 무역 개꿀. 우와! 어, 잠깐만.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뭐가 황금이 됐는데? 아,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잠깐만요. 아, 베이사감이 하나 버릴까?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리로이 사둘까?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그냥 미쳤음.
망꾼이 없네? <laughs> 망꾼이 안 나와.
이거 방어도, 방어구덤이 있잖아요.
네.
방어도 십오 일 때 쓰면 십각이야?
오가 돼버려요. 예, 오가 돼버려요.
아, 너무하네.
근데 요새 정꺼먹 희귀매물이 아니라 이게 오케스트라가 없을 때는 희귀매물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멀록밖에 못 써가지고. 예전에는 그냥 없어서 못 샀는데.
소질이 있으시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파워문 두 개, 화규, 화규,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방어도 이거 쓰, 쓰면 되겠다. 그냥. 방어도 쓰고, 화규 쓰고,
집 줘서 고맙소.
방어도. 어, 망꾼이다. 나이스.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한보고요 사야 되지 않나? 어, 깜짝 정령 드림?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아, 예.
아, 가지 되네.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어, 황금이 돼버렸는데. 야로막. 통제. 아, 이거 내가 썼을걸. 뭐 황금이 돼버렸는데.
어, 잠깐만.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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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절 왔다.
자기 혐오에 빠지게 되지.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 몰라. 이거 쓰세요, 이거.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스탯이 이게 너무 센데? 사람들이?
딸깍딸깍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도.
혼자서 이기겠는데?
그러네.
<laughs> 딸깍딸깍 vs 건실건실. 근데 사실 딸깍덱은 오케스트라가 있어야 되는데 오케스트라가 지금 사실 밴먹었기 때문에 정령 멀록 쌍건실로 가면 무조건 이기지 않을까요?
생각이
저 지금 돈이 거의 무한이라 원하시는 거 다 드릴 수 있긴 함.
원하는 거요?
예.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오케이, 오케이.
뭐가 합쳐졌는데 또.
근데 이거 독 바를 방법이 없는 거예요?
독, 독성이요? 독소?
네.
독소는 못 발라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독성도 못 바르고.
어.
수 있는 법이죠.
그 전투 중에만 바를 수 있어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무조건.
어.
좋겠군요.
그래요?
예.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야기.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얘가 좀 별론데?
자기 혐오에 빠지게 될 뿐.
아, 깜짝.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 도둑 내버렸다. 아.
아니. <laughs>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쉽지 않군, 이거.
조심하세요.
슉슉이 지금 기계라서 이거 팔면 안 되는데? 진짜 슉슉이 한, 한, 한 개 차이가 엄청 커가지고.
독을 제가 먹었. 네.
어, 슉슉이 나 팔았네? 아니구나. 이거 내, 내 핸드가 아니구나. 꽉 차있네? <laughs> 내 핸드가 아니구나. 뭐야, 이거.
네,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아니네? <laughs> 아, 미친, 미친 듯이 세네, 이 사람? 날먹 해야겠다.
슉슉이 그냥 하나만 있어도 세요. 이거 죽었어요.
죽었다고요?
예. 체력이 이라. 여긴 죽었고.
어.
지금 정령 트럼프
아니, 슉슉이 천이었는데.
필요 없는데? 선술집 폭풍 후에 용족 지금빈을 이거 두 개 있으면 돈 무한이라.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저, 저도 무한이긴 하거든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 님, 님 쓰세요. 나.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왜, 왜 다시 돌아옴? 망왕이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 아, 나, 나 못 써, 이거. <laughs> 어, 어, 예, 해야겠다. 아, 아, 씨, 잘못, 잘못했잖아.
<laughs> 아, 왜 자꾸 주는데요?
아, 좀,
안 된다니까. 나 지금 바빠 죽겠는데 지금 저거 저거 할 시간이 없는데 지금.
나, 나도 안 돼. 그만 줘.
주지 마세요 자꾸.
아, 근데 주문 먹는 게 낫겠다, 이거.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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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아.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 지금 아 지금 아 지금 아 몇 번 못 돌렸네.
줘가지고, 아. <laughs>
아 진짜. 아 이거 자꾸 진짜 돈 지금 팔 골드나 남았는데.
아, 나, 나 쓰기 힘들다고.
아 내가 더 힘들죠 지금.
아, 나 주지 말라고.
아 왜 자꾸 주시는데요?
<laughs>
대충 아무거나 고르지 좀. 아 이거 망했잖아요. 아 진 거 같은데?
졌다고?
이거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쉽지 않은데?
그니까요. 센데 상대. 오.
일단 독소 발렸는데 의미 없고.
아 내가 진짜 주지 말라니까 진짜.
아, 싸, 잘 싸우는데?
아 자꾸 줘가지고. 아,
아, 졌네. 아, 자꾸 줘가지고.
아 자꾸.
패배해도 아니면 더 강해질 수 있었죠.
응, 나 날먹 좀 해야 되는데 이거. 방어도 오 대입니다 이거. 와, 잠깐만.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야, 다들 긴장감이 있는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브란 이제 버려야 되나?
불안을 써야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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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서 내가 설명을 못하겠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 잘못.
아, 돈 다, 다 썼다. <clears throat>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일단 나, 나 무조건 이 친구랑만 싸우죠, 근데.
네.
오케이. 확인.
이거 아닌가, 이거?
이거 독, 독, 돈 발리지 않나? 어, 아니네.
좀 또 안 발리는데, 첨보가 있어갖고.
네.
이겼네.
비겼네.
어,
이 친구 센데?
애매, 애매한데요? 한번 이겨놔야 되는데. 근데 이득 교환 내가 좀 잘, 잘, 아쉽게 하긴 해.
뭘로 키운 거야, 이미 사람?
그, 그, 지옥박쥐. 상점 강, 저기 상점 강화가 지리게 돼, 돼 있는, 상점 강화가 많이 돼 있는 거예요.
아, 아, 아.
이겼네요?
뭐야, 주, 주, 죽였네?
그지?
지지. 아, 우리 일 등밖에 안 해.
아니, 오케스트라 없으면 실력 전장이.